안녕하세요. 중요한 암호화폐 소식과 정보를 언제나 신속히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동반자 코인브라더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양한 소식과 뉴스가 있는 소통방에도 꼭 들러주세요. 최근 비트코인을 포함한 여러 암호화폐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27,000달러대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다들 비트코인 가격이 언제쯤 회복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마이클 반데포페의 설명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수준에 29,200달러 선을 회복할 것이라고 전망했으며, 그는 최근 비트코인 무기한 선물 시장에서 펀딩 비율이 다시 마이너스로 전환되고 있다라며 비트는 26,500달러, 27,000달러 구간에서 강세 divergence를 컨펌하고 이를 바탕으로 29,200달러 선을 회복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익명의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크레더블 크립토의 진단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19,000달러에서 3만 달러 상반까지 10,000달러 이상을 수직 상승한 뒤 최근 들어 단기 하락이 나오고 있다며 상승 추세 중 단기 하락 조정은 정상적이고 건강한 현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익명의 애널리스트는 암호화폐 차트에서 주요 레벨의 retest는 흔한 일이고 지난번 비트 본격 상승 전 retest는 19,000달러 부근의 지지선에서 진행됐으며 이번 조정에서 25,000달러를 테스트한다고 해도 이는 논리적이고 건강한 조정으로 볼 수 있다라며 또 3만 달러 하방에서 횡보하며 조정기간을 갖는 것은 주요 저항선을 뚫고 폭발적인 상승세를 타기 전에 기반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7월 중순까지 비트 가격은 45,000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제프 켄드릭은 아직 시장에 불확실성이 남아있긴 하지만 비트가 2024년 연말까지 10만 달러까지 가는 길이 뚜렷해지고 있다라며 암호화폐 약세장은 끝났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최근 미국 은행에서 비롯된 금융 시스템 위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에 따른 위험자산 시장 안정화, 채굴 수익성 개선 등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견인할 수 있고 비트코인 올 들어 시작된 상승세를 타고 이달 10개월 만에 처음으로 3만 달러 선을 회복하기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여러 전문가들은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이 단기 하락 조정 중에 있고 이는 건강한 현상으로 보고 있으며 지난번 상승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중요한 소식과 뉴스도 꼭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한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